승관이, 아 그래, 우리 승관이 예능 어제 다 봤잖아. 한 번 키니까 못 끊겠던데? 너무 재밌더라. 승관이 너무 귀엽더라. 그래서 어제 그 보고 보고 있었는데 승관이 와가지고 그 같이 보고. 어, 데블스플랜. 감옥, 승관이 감옥 갔잖아 마지막에. 아니, 마지막에 그렇게 하고 끝난 것 같은데? 주사위 <laughs> 주사위 게임 너무 어렵겠더라. 한 사람씩 턴, 턴마다 그 계속 굴려야 되는데 진짜 엄청 오래 걸렸겠다 하면서 봤지. 아, 스포하면 안 돼? 미안합니다. 나, 나, 맞아, 맞아. 그래요. 그냥 주사위 게임도 한다. 네. 그 정도. 아, 승관이가 감옥 갔다도 얘기했구나. 괜찮아요. 뭐 감옥 갈 수도 있지 뭐. 근데 내가 게임을 되게 잘하는 편이 아니야. 그냥 이제 고잉 세븐틴이야. 우리 애들이랑 하고 그냥 친한 사람들이랑 하니까 그냥 장난쳐가면서 그냥 뭐 안 되는 것도 하- 막 되게 막 그냥 막 하고 이러면서 해가지고 그런 거지. 이런 게임은 민규가 잘하지, 민규가.